10월의 하늘. 매년 10월 부산 민주공원에서는 1979년 이 땅에 넘쳤던 뜨거운 감격을 되새기는 한판 군마당이 열린다. 부산 마산, buma 민주항쟁으로 불리는 그 감격과 울분은 우리에게 과연 무엇인가? 19년 군부 독재가 무너진 그해 10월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1961년 5월 16일 박정희 소장이 주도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다.
혁명 공약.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1위로 삼고.
쿠데타 주도 세력은 반공과 경제성장, 사회안정을 내세워 국가 권력을 장악했다. 이승만 독재의 항거, 4.19 혁명으로 내딛기 시작한 민주주의의 걸음을 넘어뜨린 것이었다. 3년 후 국가 권력을 민정에 넘기겠다는 공약은 지켜지지 않았다. 그의 권좌는 철옹성처럼 단단해 보였다. 그러나 1979년 10월 26일 19년 독재 권력의 내부가 무너졌다. 대통령 박정희는 술자석에서 최측근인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쏜 총탄에 목숨을 잃은 것이다. 무엇이 19년간의 절대 권력을 무너뜨렸는가? 독재 권력의 내부에 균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까닭은 무엇이었는가? 나무처럼 푸른 청소년 시절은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시간이다. 몸과 함께 생각도 커지며 자신만의 개성과 적성, 그리고 꿈을 찾는다는 점은 현재의 청소년이든 과거의 청소년이든 다를 것이 없다. 그러나 1970년대 학교는 군대를 방불케 할 만큼 권위주의적이었다.
우리는 일주일 내내 교련을 했어요. 왜냐하면 교련 수업 자체가 뿐만 아니고 전교생이 모이는 조회 자체를 마치 군대 열병하듯이 분열, 열병을 갖다가 매주 했었고 매년 상반기, 하반기에서 그거 갖다가 그게 어디서 측정 나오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매년 측정을 나와서 학교별로 평가를 점수를 내리기 때문에 그 국군의 날 군인들 제식 훈련하고 이렇게 분열하고 막 사열하는 거하고 똑같은 짓을 갖다가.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탈취한 박정희는 대한민국을 전체주의의 병영으로 만들었다. 국민은 자유와 개성, 창의성을 가진 개인이 아니라 통제해야 할 대상이었다. 한국적 락을 추구해온 음악인 신중현. 70년대 그는 정권을 찬송하는 노래 작곡을 거부한 까닭에 이미 발표한 곡들이 금지되고 정신병원에 감금되기도 했다.
어느 정도 인기도가 있음으로써 그 사람이 그쪽 편을 들면은 이제 대중들도 그 용납이 된다 이거죠. 그 어떤 합법화가 된 독재 정권에 대한 합법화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영역이 이제 넓어지니까 <clears throat> 그런 데에서 자꾸 이제 지명을 하는 거고 또 주문을 하는 건데 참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도 거기에 대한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없죠. 사실 그 어떤 그러한 지층에서는 그러한 독재는 사실 그 먹혀주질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1975년 공연활동 정화 방안이란 이름으로 대중음악을 말살 직전으로 몰아갔다. 이유는 창법 저속, 사회 불신감 조장 우려 등 납득할 수 없는 것들이었다.
미인이라는 경우는 그 가사에서 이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이거를 그 학생 그 측에서 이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자꾸 하고 싶네 이런 그런 이제 표현으로 이렇게 그 부르다 보니까 이제 자기들 귀에 이제 그런 게 거슬리죠. 그러니까 뭐 정권을 자꾸 이제 자기들이 잡겠다 이제 이런 것이 표현을 그런 쪽으로 이제 우회를 하니까.
당대 최고의 기타리스트로 음악밖에 아는 것이 없었던 신중현은 돌이킬 수 없는 좌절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다. 자유와 권리는 경제성장을 위해 잠시 유보해야 한다는 것이 독재 정권의 논리였다. 그러나 저임금 저곡가를 바탕으로 한 수출지상주의의 부작용은 서민들의 생존권을 위협할 지경에 이른다. 1970년 노동자 전태일의 분신은 사회에 커다란 반향을 일으켰고 71년 대통령 선거에서 김대중 후보는 높은 지지를 끌어내 박정희를 위협했다.
위기감을 느낀 박정희가 택한 방법은 독재를 더욱 강화하는 것이었다. 그 수단으로 만들어진 것이 10월 유신과 유신헌법이다. 국회는 해산되고 대통령의 권한을 비약적으로 확대 강화시킨 유신헌법이 만들어진 것이다.
헌법에 보장된 국민 주권의 찬탈이죠. 이것은 민주주의를 파괴한 사건이죠. 이것은 뭐 민주주의를 파괴하니까 국민적 저항이 생길 거 아닙니까? 국민적 저항을 그러면 눌러야 되거든. 그러면 인권 탄압이 생기고, 누르는 힘을 얻으려면 돈을 가져야 되니까 부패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참 비극이죠.
유신헌법이 확정 공포됐습니다.
유신헌법은 입법, 행정, 사법 3권을 모두 대통령의 시녀로 만들어버리고 국민의 기본권을 크게 축소시켰다. 독재를 계속하겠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유신헌법의 철폐를 위한 저항이 대학과 시민사회에서 불붙듯 일어났다. 그러나 박정희 정권은 더욱 폭력적으로 시위를 진압했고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인권 탄압의 악명을 날리고 있었다.
대통령 긴급조치 제1호 1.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한다.
이는 유신에 대해 어떤 비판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이었다. 시민사회의 저항에 대통령 박정희는 1974년 1월 헌법과 같은 효력을 갖는 긴급조치를 공포한다. 그리고 민청학련 사건과 인혁당 사건을 발표, 사회 분위기를 더욱 옥죄었다.
중앙정보부가 학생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인민혁명당을 조작해서 만들었어요. 고문을 했습니다. 너무 심하게 고문을 했어요. 그 고문한 사람들을 검찰로 보냈거든요. 완전히 사람을 죽여서 보낸 거예요.
2003년 9월 대통령 소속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는 유신시대 인권 탄압의 대표적 사례인 인혁당 사건이 고문에 의해 조작된 것이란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예. 이게 당시 군법회의에서.
가혹한 고문을 당한 인혁당 사건 관계자 중 8명에게 사형 판결이 내려졌다. 판결이 난 지 단 20시간 만인 75년 4월 9일 아침 사형 집행. 세계 사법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었다. 독재 정권의 의도와는 달리 전국의 대학가엔 시위가 끊이지 않았고 급기야 대학엔 휴교령이 내려졌다. 불량한 감자씨에 대해 당국에 항의했던 농민 오원춘은 정보기관에 납치됐고 그 사실을 발설한 죄로 징역형을 받는다. 유신에 대한 어떤 비판도 금지한다는 긴급조치 9호에 의한 것이었다. 1979년 경제성장의 부작용이 누적되면서 경제 상황은 악화됐고 특히 부산은 심각한 지경이었다. 실업률이 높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절망을 느꼈다.
할아버지 여기 참 오래 계시네요.
부산 보수동 책방 골목엔 지금도 헌책방들이 자리하고 있다. 자유와 정의가 사라져가던 그때 정권은 더욱 강압적으로 민주세력을 탄압했지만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은 잠들지 않았다. 그 예가 부산의 양서협동조합 운동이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할머니 언제부터 사셨습니까?
지금은 한 할머니가 잡화점을 열고 있는 작은 건물에 양서조합이 운영한 협동서점이 1978년 문을 열었다.
장사하셨습니까? 언제부터 장사하고 계세요? 글쎄, 한 20년 됐습니까?
생각도 말도 자유롭지 않던 70년대 말, 책방 골목에 자리한 작은 서점 한 곳이 부산 지역 민주운동의 학교요 사랑방이 돼주었다.
옛날에 요 건물이었거든요. 여기에 골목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골목이.
1970년대 부산 지역 민주운동 세력의 집결지는 중부교회였다. 최성묵 목사 등 민주인사들은 다시 한번 뜻을 모은다. 학생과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양서협동조합 운동을 시작한 것이다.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모일 만한 그 자리가, 뜻 있는 사람들이 모일 만한 자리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양서협동조합의 그런 그 목마른 사람들, 어떤 면에서 보면 예, 좀 그래 이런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뭐 3, 3, 5 또는 혼자서 또 여러 명이 함께 와서 가입을 하기도 하고 그랬죠.
누구든 약간의 가입비를 내면 가입할 수 있었다. 표면상의 목표는 매달 양서를 한 권 읽자는 단순한 것이었지만 이는 시민의식을 북돋우려는 노력이었다. 창립 1년 반 만인 79년 10월 회원수 572명, 대학생은 100명 정도, 대부분 젊은 직장인이었다. 양서조합은 어두운 시대 작은 등불과 같았다. 김병숙 씨의 25주기 추모식. 장시간 노동과 저임금에 시달리다 갓 20을 넘기고 세상을 떠난 그녀를 옛 동료가 찾아왔다.
하루 뭐 13시간, 14시간 근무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일요일은 물론 없었고.
하루 12시간 이상 휴일도 없이 열악한 환경에서 일해야 했던 그들은 13살에 공장에 취직한 가난한 농민과 도시 서민의 아들, 딸이었다. 박정희 정권의 수출주도형 경제는 저임금에 혹사당하는 이들의 희생을 기반으로 한 것이었다. 70년대 석유 파동이 세계 경제를 강타하자 한국 경제는 휘청거렸고 가난한 서민 노동자들은 더욱 위기로 내몰렸다. 기본적인 생존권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1979년 8월 야당이던 신민당의 YH무역 여성노동자 170여 명이 찾아든다. 사장의 재산 해외 도피 등으로 회사가 기울자 일방적으로 폐쇄, 그나마 직장을 잃게 된 이들은 정상화 노력을 요구한다. 그러나 농성은 경찰의 무자비한 진압으로 막을 내렸다. 2,000명이 투입된 경찰의 폭력적인 해산 과정에서 갓 20을 넘긴 김경숙은 목숨을 잃었다. 신민당이 YH 사건을 살인적 조약으로 규정, 투쟁에 나서자 여당은 기습적으로 김영삼 신민당 총재를 제명 처분하고 야당 의원들은 이에 총사퇴를 결의한다. 시민사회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부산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형식적으로나마 놔두었던 야당을 잘라내고 독재를 노골화하는 박정희 정권에 대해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이대로 있어선 안 된다는 생각이 부산대학교 학생들 속에서도 번져나가고 있었다. 당시 경제학과 2학년이던 정광민 역시 무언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었다.
부산대학교는 당시 유신대학이라 불릴 만큼 독재에 항의하는 시위가 거의 없었다. 자유의 종은 울리는 일이 없었고 독수리의 기상은 날아오르지 않았다. 그러나 그해 2학기 들어 학교 분위기는 무슨 일인가 일어날 듯 술렁이고 있었다. 9월 들어 비밀리에 시위가 준비되고 있었다. 이진걸과 신재식이 중심 인물이었다. 하지만 부산대 학생운동 중심권의 판단은 아직은 이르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진걸은 독자적으로 계획을 실천에 옮겼다. 10월 15일 오전 10시 도서관의 풍경은 평소와 별로 다르지 않았다. 그날 예정된 시위 장소는 도서관 앞 잔디. 10시 30분이 되도록 학생들은 모여들지 않았다. 시위는 실패였다. 그러나 10시 40분 무렵부터 학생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이로써 유신에 대한 학생들의 분노는 확인됐다. 밤새워 만든 유인물, 경찰의 검문에 걸리면 큰일이었다. 나는 16일 아침 9시경 학교로 향한다. 친구 박준석에게 유인물을 나눠주고 경제학과 수업이 있는 상대 건물 강의실로 뛰어들어갔다. 수업을 기다리던 같은 과 친구들에게 이제 투쟁할 때가 왔다고 외쳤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날 따라 강의실을 나섰다. 그리고 저절로 터져나온 구호, 유신철폐, 독재 타도.
이것이 buma 항쟁의 시작이었다.
순식간에 500명으로 곧 2,000명으로 늘어난 시위대는 운동장에 이르러서는 4,000명으로 불어난다.
학생들이 막 농구 골대하고 막 바리케이트 그 치고 해도 막 밀어붙이고 이러니까 한 시간 정도 실랑이 벌렸었는데 경찰들하고 대치를 했는데 경찰들은 뭐 과잉 진압 하려고 그랬는 몰라도 안에 들어가가지고 푸푸 뭐 그걸 안 데가 막 최루탄하고 막 세리 막 그걸 들어가니까 학생들이 막 그냥 뭐 그때 관심도 안 보이던 학생들도 막 그 당시 막 붕괴를 했죠. 뭐 사법 경찰들이 와가 뭐 학교로 그래가 막 한 돌아보니까 막 학생 전체가 막 일어나가.
가스차와 기동진압대가 교내로 들어와 최루탄을 쏘아댔지만 시위대 기세는 더욱 세어져 학교담을 무너뜨리고 독재 타도, 민주수호를 외치며 나아갔다. 부산 시내로 진출하며 학생들은 진압부대와 부딪혀 구타당하고 연행됐다. 그러자 2시 시청 앞 집결을 외치며 일단 해산한다. 부산 시내에 모여든 시위대는 독재 타도, 유신 철폐를 외치며 분노와 울분을 터뜨렸다.
제가 이 근방에서 시위대에 합류를 했는데 그때 이 파출소는 유리가 전부 박살난 상태였습니다. 경찰들도 지키는 거 없었고 요 파출소가 바로 강북동과 이 남포동과 창성동의 유일무이한 파출소입니다. 저쪽에 또 남포 파출소가 있는데 전부 박살나고 없었습니다. 그 시위대들은 이 골목 어디서 나와가지고 물밀듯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나중에는 경찰들도 엄두가 안 났습니다.
그것은 마치 응징과도 같았다. 반민주적인 독재 권력의 도구로서 국민들 위해 군림한 경찰, 진실을 숨기고 왜곡한 언론사는 시위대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국제시장 길목에 2, 3만의 군중이 모였다. 시위의 주도권은 이제 학생에서 시민의 손으로 넘어간다. 지나던 시민들이 시위에 참가하고 인근 상인들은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물도 주고 이제 피 흘리고 또 혹시라도 다쳐서 가는 사람 있으면 이제 조금 식혜라도 주고 닦아라도 보내고 막 그랬어요.
학생들이 들어오면은 땀 흘리고 그러니까 물도 주고 잘한다고 박수 쳐주고 그랬다. 그거 뭐 딴 건 없어요.
그동안 억누르기만 했던 시민들의 민주주의에 대한 함성이 쏟아져 나와 거스를 수 없는 물결이 됐다. buma 민주항쟁의 주체는 바로 시민들이었다. 지금은 부산영화제 거리로 불리는 남포동 역시 시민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다.
부산의 소식은 4.19 혁명을 점화시킨 마산으로 전해졌다. 18일 낮 경남대 도서관 게시판에는 격문이 나붙는다. 4.19 혁명의 시발점이 된 3.15 정신을 마산은 잊지 않았다.
아, 나무 많이 컸네요. 그때는 이 한아름 정도 됐는데 25년이 지나니까 이제 두 아름 넘게 컸네요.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은 나무처럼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삽시간에 이제 와 나가자 일어서라 이러면서 다 일어섰죠. 일어서서 바로 저 길로 교문을 향해서 스크램을 짜고 교문으로 진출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18일 오후 3.15 기념탑을 향해 교문을 벗어나던 시위대 속에 옥정애 씨도 함께하고 있었다. 그날의 기억은 지금도 벅찬 감격이다.
눈물이 나요, 그냥.
옥정애, 정인권, 정성기, 최갑순이 시위를 주동, 마산항쟁에 불을 당겼다. 눌리고 눌렸던 분노와 열망이 여전히 생생하다.
너무 많이 아파했던 것 같아요.
18일 낮 함성이 울리기 시작했다. 진압경찰의 방어로 교문 밖으로 나서는데 실패하자 3.15 기념탑에서 만나기로 하고 일단 흩어진다. 오후 5시 3.15 기념탑 주변엔 학생 시민 2천여 명이 운집했다. 3.15와 4.19를 기리며 민주영령들에 대한 묵념으로 시위는 시작됐다. 민주주의의 함성은 마산시내 중심가로 움직이며 시위군중은 1만여 명의 도도한 물결을 이루었다. 시위대는 경찰서, 시청, 법원 등을 습격하며 분노를 드러냈다. 독재 권력의 하수인이던 공화당의 마산지부 사무실 유리창은 모두 깨지고 집기들은 끌어내려졌다.
그렇게 대단하게 보이던 그 민주공화당이 이렇게 허무하게 그 길바닥에 그냥 밟히는구나, 경탄이. 그래서 굉장히 그 기분이 뭘까, 뭐 좋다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한 기분이 참 묘했어요. 뭔가 이 세상이 달라지는 듯한.
시민들의 노도와 같은 함성에 박정희는 비상국무회의를 소집, 10월 18일 0시를 기해 부산 지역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두 개 여단의 공수부대를 투입한다.
10월 20일 마산 및 창원 일원에도 위수령을 발동한다. 집회와 시위 등 모든 단체 활동 금지, 대학은 휴교, 언론 출판의 검열, 사업장 이탈 및 태업 금지, 야간 통행 금지 연장, 영장 없는 체포. 부산과 마산은 그렇게 무력 진압에 의해 침묵을 강요당한다. 대학운동장엔 군인들이 캠프를 치고 장갑차가 도심을 오가며 시민들을 위협했다. 그러나 buma 민주항쟁에 대한 소식은 언론에 전혀 보도되지 않았다.
이게 16일자 신문이죠.
16일, 17일 어떤 신문에도 부산에 대한 소식은 한 줄도 없었다.
이게
18일 느닷없이 부산 지역 비상계엄 선포를 알린다.
그 앞에 16일이나 17일 신문을 보면 소요 관련 기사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게 어찌 보면 보도가 통제되고 있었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하겠죠.
언론은 부산 민주항쟁을 불순분자들에 의한 폭동이었다고 매도했다. 하지만 부산과 마산 시민들이 외친 독재 타도의 구호는 전국 곳곳에 학생들의 시위로 확산됐다.
10.16은 바로 그래요. 그러니까 그 쿠데타의 주모자, 그거를 처단하면은 해결될 수 있는 게 우리 사회라고 그때 판단한 거예요. 쿠데타의 주모자에 대한 집중적인 사격이었습니다. 사실 10.16이라는 거는. 그거를 성사시킨 사람은 실제로 김재규일지 모르지만은 김재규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게 바로 10.16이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독재에 대한 국민들의 저항은 박정희의 유신체제를 흔들었고 10월 26일 유신은 무너졌다. 부산민주공원은 여느 때처럼 휴식을 찾으러 나온 시민들의 편안한 풍경이다. 마음껏 뛰고 외칠 수 있는 세상. 1979년 19년 독재의 폭압에 이 땅의 사람들은 모두 숨죽여 엎드려 있어야 했다. 그러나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던 독재 권력의 견고한 벽은 깨어졌다. 1979년 10월 부산과 마산, 오랜 기다림과 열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뜨거운 외침으로 타올랐다. 폭력으로 짓누르려 했지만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었다. 길고 암울했던 시대, 겨울공화국이라 불리던 유신독재를 깨뜨릴 수 있었던 힘, 그것은 평범한 사람들의 위대한 용기였다. 절망의 벽을 넘어선 한 사람 한 사람의 용기였다. buma 민주항쟁의 정신은 그렇게 살아있다.
부산과 마산의 외침은 80년 광주 민중항쟁, 87년 6월 항쟁으로 이어졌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긴 시간 동안 민주주의의 물결 속에서 결코 바래지지 않는 기억으로 함께 흐르고 있다. 그리고 미래로 흐를 것이다.